시청자님, 마카롱님들 반갑습니다. 와, 바다 조망이 진짜 멋지네. 그림 같습니다. 선선하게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주니까 날씨가 그래도 생각보다 덜 더운 것 같네요. 여기가 맞는 것 같네요. 다 왔는 것 같네. 예, 우리 시청자님들한테 그 바닷가에 경치 좋은 땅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와가 있습니다. 제가 그 소개시켜 드릴 땅이 바로 요 밑에 요 땅입니다. 그림 좋지에. 아, 제가 봐도 그림 여태까지 그 매매, 공매 이런 걸로 나온 땅 그 돌아다닌 것 중에 땅이 가장 조망이 여태까지 제일 좋은 그런 땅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예, 요 앞으로는 지금 도로가 그 현황 도로가 지금 나와가 있습니다. 현황 도로가 나와가 있고, 이 땅하고 요 지금 바로 붙은 그런 토지입니다. 지금 그 토지 경계를 보니까 여기 지금 그 탭이 지금 까만 거 갖다 놨죠. 여기서부터 이제 밑으로 그 시작된다고 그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. 그러고 저 끝에 파란 물탱크 있죠. 물탱크 저까지는 안 갑니다. 저까지는 안 가고 바로 저 근처까지가 이 토지 경계거든요. 흙은 상당히 좋습니다. 흙은 황토흙이네.
주변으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저 밑에 토지 바로 밑에 저기 전원주택인가 그런 예쁜 집들이 지금 뜨문뜨문 보이네요. 그러고 이 옆으로는 전부 다 저 밭이고 저 위쪽으로는 야산이고 그런 지금 환경이네요. 현재 지금 땅에는 여기 보니까 뭐 호박하고 이 뭐 잡다한 거 몇 가지가 심어져가 있는데 거의 뭐 휴경지나 마찬가지입니다. 토지 경계는 대략 한 여기서 저 위에 탭이 저 시커먼 거 저 바렛도 올려놨죠. 저기까지라고 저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. 근데 이게 땅 모양만 봐가지고는 저 파란 물탱크 있는 저까지 땅이 한 필지로 지금 경계상 보이는 거는 그렇게 돼가 있는데, 일단은 지금 매매 저 공매로 나온 거는 지금 여기까지입니다.
땅 모양이 보면 약간 지금 세모 그런 형태로 지금 보이는데, 땅 모양은 썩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, 일단 이 토지에 가장 지금 그 매력이 있는 거는 이 바로 토지 앞으로 이런 저 남해 바다 조망이 펼쳐진다는 게 이게 상당히 참 매력이 있네요. 저 앞으로 저 섬도 보이고, 저 밑으로는 또 뭐 펜션 단지인가 건물 똑같은 게 해안가 쪽으로 저기 펜션이 맞는 모양이네. 그런 게 지금 주변에 건물들이 좀 보입니다. 올라오는 길은 보면은 그 세면 포장은 다 돼가 있는데 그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. 경사는 있지만은 뭐 화물차나 승용차 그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올라올 수 있고, 아, 저기, 아, 이게 수도가 있구나. 이 밭에 수도가 있네요. 밭에 수도도 보이고, 지금 현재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그 2969만원 최저가가 그렇게 지금 나와가 있고, 그 평균 그 평당 계산해 보면은 대략 한 20만원? 그 20만원 정도 그 됩니다. 그러고 여기 그 주변에 땅 매매 이거 되는 거를 그 앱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니까 평균 한 14만원에서 한 30만원 그 정도로 지금 그 매매가 이루어졌더라고요. 그건 어디까지나 이제 단순 그 참고용으로만 삼으시고, 어차피 한 동네에 뭐 아래 윗집에 그 단가 틀리듯이 제가 말씀드린 거는 단순히 그 참고용만 하시고, 그 14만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뭐 한참 저 안으로 들어갔는데도 그 땅도 도로도 없는데도 맹지인데도 그렇게 그 매매가 됐더라고요. 그런 부분을 판단하시고 관심 있는 분은 나중에 그 온비드 그 들어오셔가 입찰을 하실 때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방향은 그 남동 방향이라가 햇빛도 잘 들어오고 괜찮습니다. 저 밑에 저기가 저 전봇대인가? 전봇대도 한 50m? 50m도 안 되겠네. 뭐 전기 땡겨 오는데도 크게 저 무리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. 전기 뭐 땡겨 오는데도 무리는 없어 보이고, 현재 지금 요 토지는 전입니다. 전인데 일단은 건축은 아마 힘들 걸로 보입니다. 건축은 힘든 걸로 보이고, 이 땅에 만약에 그 관심 있다고 하면은 건축보다는 그 농막 하나 저 갖다 놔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다, 정말 바다 좋아하고 낚시 좋아하는 분들한테 그 괜찮은 땅으로 그렇게 지금 보입니다. 아까 오면서 보니까 저 해안가 방파제 쪽으로도 낚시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, 이 근처에. 그러니까 결론은 뭐 낚시꾼이 많다 하는 거는 낚시가 잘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 낚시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요런 거를 아마 농막 갖다 놓고 하면 전진기지로 그렇게 삼으셔도 그 환경이 좋은 그런 땅인 것 같네요. 이 건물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. 일반 가정집인가? 하여튼 저 바다 조망 바라보고 집이 참 특이하게 생겼는 집도 한 채 보이고, 주변에 또 뭐가 있노? 아무래도 저 바다를 끼고 있으니까 저 집들, 예쁜 집들이 많이 자리 잡고 있네요. 이 위쪽으로는 또 뭐 창고도 보이고, 전부 여기 저 쪼매쪼매한 밭입니다. 여기는 저 마늘 캔 지가 얼마 안 된 건네. 마늘 냄새가 확 올라오네. 아, 땅 진짜 좋다. 이쪽에도 이 전기, 이 전봇대가 와가 있네요. 토지에서 이까지 그 주택 그 전봇대 있는 데까지 한 150m? 한 150m 정도 되는 건네요. 이 마을에 있는 마을까지. 전기가 여기 있네요. 전봇대. 전봇대하고 토지까지가 또 보면은 저 끝이거든요. 한 150m 정도 그렇게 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주변 환경은 괜찮습니다. 바다 조망 좋고 경치 좋고. 요 밑에 선착장이거든요. 여도 한번 가볼게요. 이 쪼매난 배들도 요 정박을 해가 있네요. 저쪽에 저 건너편에 저 쪼매난 섬 저 두 개 보이고, 요 앞에 여도 섬인가? 그 건너갈 수가 있는가 뭐. 아, 저 낚시하는 분들도 또 보이네요. 저쪽에. 이 화면에 지금 보일란지 모르겠는데, 이 주변에 보니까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야, 이게 진짜 환경이 괜찮네요. 낚시꾼들한테만. <laughs> 여기서 보면은 저 위에 저 세면도로 길 보이죠? 저쪽으로 조로에 올라갑니다. 하얀 집 바로 위로.
이 땅을 돌아보니까 이 토지 앞으로 펼쳐지는 바다 조망이 너무 멋지네요. 그리고 밭 안에 그 수도 시설이 들어가 있고 그런 것도 괜찮고, 그리고 땅 토질이 괜찮습니다. 땅 토질도 황토라가 괜찮고, 단 이제 여기 이제 올라오는 길, 이 마을에서 올라오는 길도 있고, 저는 이제 돌아와야 되고, 이 바로 밑에서 올라오는 길은 경사가 조금 있고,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 땅은 아마 바다 정말 좋아하고 낚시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토지로 그렇게 보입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